국내 연구진이 예쁜 꼬마 선충에서 노화를 방지해 장수를 유도하는 핵심 단백질을 찾아냈습니다. 인류의 꿈인 노화를 막는 약물을 찾아내는 연구에 활용할 수 있는 발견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고병권 기자의 보도입니다.
몸 길이 일 밀리미터 남짓의 예쁜 꼬마 선충입니다. 이 선충 몸 안에 에이엠피케이라는 단백질은 먹이가 없을 때 체내 대사 조절을 유도합니다. 주변 환경이 열악할 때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를 줄여 수명을 늘리는 일종의 에너지 센서입니다. 국내 연구진이 이 센서를 켜고 끄는 역할, 즉 활성화의 핵심이 되는 단백질을 처음 발견했습니다.
핵 바깥에 핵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.
비알케이 원이란 단백질인데 이 단백질을 많이 주입했더니 수명이 삼 주인 예쁜 꼬마 선충의 수명이 사 주가량 삼십 퍼센트 더 연장됐습니다.
세포. 비알케이 원이라고 하는 단백질 오래 산다고 뭘 통해서인지 우리가 오래 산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에이케이 영어로 되어 있지만 뭐 미토콘드리아의 핵이랑 그 인산화되는 게 비알케이를 집어넣어
또 같은 기전이 인간 세포주를 통한 실험에서도 똑같이 확인됐습니다. 인체의 노화를 방지하고 수명을 늘리는 연구에 적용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.
비알케이 원에 의한 엠피케이 활성을 어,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약을 개발한다면 항노화 신약을 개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카이스트와 포항공대가 공동으로 진행한 이번 연구는 국제학술지 사이언스 어드밴시스에 실렸습니다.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.